미국에 와서 사는 입장으로서 영어에서 자유로우시는 분들은 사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누군가 영어를 고쳐주는 행위 자체가 되게 좀 피곤한 일이에요. 제가 이제 영어로 얘기를 했을 때 잘 못 알아듣는 경우가 당연히 발생했었고, 그때마다 마음이 너무 답답했었죠. 영어가 완벽하지 않으니까. 아, 확실히 아직은 외국인으로서 당연한 얘기지만 불이익을 받고 있구나. 미국에 와서 사는 입장으로서 영어에서 자유로우시는 분들은 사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어를 좀 더 파인 튜닝 할 수 있는 그런 걸 찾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링글이 좋았던 이유가 그 뭐 영어로 얘기하는 걸 떠나서 영어를 고쳐주는 시스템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수업을 통해서 영어 피드백을 받을 때마다 진짜 매번 얼굴이 붉어지는 경험을 했었고, 근데 그런 경험을 통해서 그런 자잘한 실수들을 많이 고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선생님들마다 다 이제 생각하시는 것도 다르고 고쳐주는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수업을 통해서 받았던 교정들은 지금까지도 잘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이 문장을 쓸 때 그때 교정 받았지. 그러면서 그 문장을 쓸 때 뭔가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미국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 저 같은 분들, 저처럼 영어가 완벽하지 않아서 항상 마음에 짐이 있는 분들은 링글을 통해서 조금 더 자신감을 쌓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